야, 근데 이거 물 어디로 넣어?
아.
물?
여기.
어 여기.
아, 여기 있네.
와, 개 귀엽다.
와 뭐가?
야, 넌 다 다른 걸 사왔어야지.
아니, 하늘이가 스테고 가져가 버렸어.
그러니까.
마음에 든대, 스테고가.
아.
나 하늘이 티라노 줄라 했는데 스테고가 마음에 든다고 스테고를 가져갔어.
너 액상이야?
네.
다리에도 발라 선크림. 나 선크림 있는데 너 왜 이렇게 쬐깐한 거 발라? 다리에도 선크림 발라?
이거 나 이때 아니면 쓸 일이 없어.
난 이미 늦었어.
난 바를래. 너 발라. 이미 늦었어. 늦을 때가 시작하는 거야.
뭐라는 거야?
등에도 야무지게 발라야 돼.
아 맞아 발등에 발라야 돼.
아, 내 거 바르라고.
아 근데 나 이거 이- 오늘 아니면 쓸 일이 없어.
하늘이 발라줘.
하늘이는 하늘이 선크림 따로 있어.
아우, 면적이 넓은 게 존나 발라야 되네.
<laughs> 나 또 짰냐?
어, 여간, 여간 넓어.
이거 하나 그냥 오늘 다 써 지금.
어. 왔다, 야무지다. 아, 와이전 씨.
나 너무 피곤해. 어디 어디 넣자.
발라줄까?
아니 이따가 등에 오일만.
어, 맞다고.
바람 넣으러 가자.
오케이.
터진겨?
몰라? 안에서 터진 거야? 근데 왜 자꾸 들어가? 그러니까 여기 조그만한 거 있고 이게 있는데 안 써져 있어. 원래 1번이면 써져 있는.
여기 조그마한 건 왜 넣는 거야?
자,
어 하나.
내 거 오래 걸려. 여기는 수도 안 갔어.
길이 안 보여.
아 안녕. 야 나 왜 이렇게 탔냐? 떠나갔어. 됐어? 해산.
얘들아. 얘들아, 여기로 와줘. 나 좀, 나 좀 잡아줘. 우리 여기로 나와줘. 선주야. 선주야. 선주, 선주.
한 손만 잡아.
얘들아, 선미. 하나, 둘, 셋. 선생님.
무릎 넣으시죠.
무릉도원이네요.
무릎 어쩌시냐고요.
아, 나 정치 좋다.
예.
뭐래?
음료 서비스를 준대.
어예.
혼자 있냐?
맥주. 맥주, 맥주, 맥주.
야, 플라스틱 컵 실화냐?
근데 어쩔 수 없지.
맥주 유리잔인디.
깨버리면은
맞아, 맞아. 깨버리면 좆대.
어, 그니까 여기 또 빠져가지고 금방 깨져. 어떻게 치워? 물에 들어가면.
보인다.
손 바로 다쳐.
야야야야.
쓰리 짬매랑 짬매랑.
아, 아 이거 존나 불편하네, 씨.
이렌
내가 할게.
존나 뻑뻑해.
어그로 개 끌려. 왜?
왜?
건배.
클라우드 할 거야? 아니면 카트 할 거야?
그냥 건배.
하나 둘 셋.
야, 붙였다 떼자. 아, 다시. 하나, 둘, 셋. 어때?
내 별로 나오진
괜찮아?
너무 티나지 않아?
않았니?
아, 그래?
아 근데 그걸로 하자 그러면. 아, 아 취소 취소 취소.
임시 저장 일단.
이걸로 해.
뭐.
아,
음, 뭐, 뭘로 해?
아니 일단 그냥 다시 찍어봐. 하나 둘.
잠깐만, 내 손이 너무 나오네. 하나, 둘, 셋.
오케이. 이거 하고 이거 누르고
아, 느리게? 어, 이걸로 해?
빨리 먹고 싶어.
간지나게. 먹자.
야야야, 어, 짜낼게.
이거 먹어?
아, 야, 조져.
아웃.
음, 얘들아 양파 생양파다잉?
음.
어 매워. 양파 생양파야.
음, 개맛있다.
아빠 재질이야.
목덜미 좀 닦어?
그렇게 먹어도 안 된다고 하면 그렇게 먹어.
싸는 거 쓰면 더 잘 사.
예.
누가 이길 것인가?
어, 쟤 존나 정신 사나워.
긴장.
이거 여기니?
음.
어, 그 쌍피. 응.
개배네. 음. <laughs> 평생 젖꼭지 한 개로 살기 대 평생 젖꼭지 세 개로 살기.
나 한 개.
나도 한 개.
한 개가 이상하고 세 개가 이상.
한 개.
한 개가 여기 가운데 있어요.
응, 응.
한 개.
한 개?
초인종이야?
어, 근데 잠자리를 할 때도 한 개만 이렇게 핥아야 돼?
한 개밖에 없으니까.
음, 세 개면 바쁘겠네. <laughs> 야, 차라리 안 바쁜 게 낫지.
세 개면 바쁘겠네.
여기저기 다 해야 돼.
존나 혼자. 잠깐만. 자기야, 나 이쪽이네.
우르르르르 우르르르르.
어.
아 이거 썰렸으면 좋았을 텐데. 집에서 이미 썰었는지 씨발 뭐.
어려웠어.
안 먹을래.
나 먹을래.
차라리 안 먹어. 차라리 죽는 게 나아요.
아, 목소리 존나 커.
한다.
응.
여수에서의 서러움.
아니 여수에서는 진짜 개 미친 듯이 6시까지 쳐놀다 잤는데 누가 일어나서 라면 먹냐고.
해, 해 뜨길래 이젠 자야 된다.
어, 나랑 어 나랑 한 사람 존나 다급하게 야 해 뜬다 해 뜬다 진짜 자자 진짜 자자 이러고 또 한 번 웃고 자.
운전 못한다. 또 한 번 피식.
음.
아 매워.
야 둘이 약간 부부 같다.
아이씨. 나 감성 브이로그거든. 감성 개 없어.
MT 감성.
MT 감성.
그래요.
와, 개 꼰대 선배.
하여튼 6시에 얼음 얼려서 차 타왔다. 허브차. 허브 따서 이 새끼야.
잘 들었어.
아야 밥 멀었냐?
방음이 잘 돼서 하나도 안 들리지 않았어?
나도 어제 밤부터 오줌 개 참았거든. 그래서 내가 참다 참다 못 참겠어서 나갔어.
음.
아, 나와야 되니?
먹을만 하네.
손만 출연할게.
하지도 않았으면서 좋은 이야기 하네.
밥이 덜 익었다고.
익었는데?
이것도
그냥 꼭 주려고 하는 말이야.
이렇게 불러.
추울 때 호 하는 거였잖아요.
너 진짜 추울 때 이렇게 불어?
죽이다. 왜 면이 있어? 어?
아까 다 먹어가지고.
면을 자르던가.
넌 해고야.
제발 밥 먹을 때는 좀 조용히 좀 해.
인사 한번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